전남에서 처음으로 함평군이 군공항 유치를 공식화했습니다.
이상익 함평군수가 유치 의향서 제출을 위한 주민 지지를 호소한 가운데 군공항 이전 반대단체들은 궐기대회를 예고하고 나서 진통이 예상됩니다.
함평군청은 주장합니다. 군공항이 오면 함평은 인구가 늘어난다. 지역경제에 도움이 된다. 이것이 발전이다. 영광 원전을 보라. 우리도 유사시 위험 반경 안에 있는데 아무런 지원을 못 받는다. 또 무안으로 군공항이 가면 우리는 소음 피해만 보고 아무런 보상을 못 받는다 이야기하면서 함평으로 오면 소음 피해는 조금 있겠지만 발전한다 라는 모순을 말합니다. 현 함평군수는 이야기합니다. 방사능 폐기장을 놓친 것은 실수다. 이러한 함평군청의 이야기만 들어보면 인구 소멸도 지역 발전의 저해도 마치 모두 국민의 탓으로 들립니다. 그래서 발전의 발목을 잡지 말고 소음 피해 정도는 감소해라 라는 식입니다. 안녕하세요. 함평 범대위입니다. 오늘은 아무런 객관적 자료도 없이 억지 주장으로 광주의 공군기지를 함평으로 가져오려는 함평군청의 주장을 꼼꼼하게 점검해 보겠습니다. 국방부의 자료에 따르면 공군기지가 들어오게 되면 약 2천여 명의 군인 및 가족이 함평으로 전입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를 근거로 함평군청은 인구 소멸을 막기 위한 대안으로 공군기지 2,000명을 잡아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들여오는 공군기지의 면적이 이미 460만 평이기 때문에 산지를 제외한 함평군의 평균적 인구 밀도로 보아도 즉시 1,500명은 삶의 터전을 공군기지에 양보해야 합니다. 추후 인구 유입은 기대하기 어렵고 오로지 인구 유출만이 지속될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공군기지 배후 도시를 상상하지만 인구가 밀집된 지역을 벗어나려는 신규 공군기지 옆에 배후 도시를 만든다?
앞뒤가 안 맞잖아.
그래서 함평군청에 질의했습니다. 또한 전국의 16개 군공항 및 공군기지 인근의 어느 지역도 군 비행장으로 인해 인구가 늘어난 사례가 입증된 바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함평 공군기지로 인한 인구 증가 근거 없다. 함평군청은 2,000명의 군인 및 그 가족이 들어올 경우 함평 읍내는 유동인구가 늘어나고 지역경제가 살아날 것이라 말합니다. 우선 국방부의 군 부대 주둔에 따른 경제효과 자료를 점검해 보았습니다. 이 표는 공군기지가 30년간 주둔했을 때의 지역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한 국방부의 자료입니다. 우선 생산 유발 효과입니다. 30년간 주둔할 경우 지방세로 275억을 거두어 드립니다. 이것은 1년에 약 9억 원으로 주소지를 함평군으로 두게 될 군인 및 가족들의 주민세 납부 금액입니다. 예산사업 지출 2,757억은 공군기지는 유지 보수하는데 일반 군부대보다 좀 더 예산이 들어갑니다. 350만 평 공군기지의 1년 유지 보수 비용이 약 8에서 90억 정도 되는데 그 비용을 30년 곱한 값입니다. 그리고 소비 지출 7,695억이 결정적으로 국방연구원의 논문 발췌 내용인데요. 요약하자면 군부대 근무요원들이 월급의 50%는 지역에서 지출한다는 가정을 하고 산정한 금액입니다. 잊지 말아야 할 점은 군인들은 부대 내에서 의식주를 다 해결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공군기지 내 2,000명의 인구는 지역경제 인구라 볼 수 없습니다. 이렇듯 1단계의 생산 유발 효과가 사실상 소설이기에 거기에서의 부가가치 유발은 없고 파생되는 취업 유발 역시 상상의 숫자일 뿐입니다. 그래서 공군기지 유치로 인한 지역경제의 긍정 효과는 근거가 없다. 광주시가 약정하는 공군기지 이전지역 지원 금액은 4,500억입니다. 안타깝지만 함평군 1년 예산이 채 안 되는 돈입니다. 국방부의 계획대로 활주로 앞뒤, 소음 완충구역을 태양광과 스마트팜으로 개발한다 해도 110만 평 전체를 개발하기에는 턱없이 모자란 금액입니다. 지금 보시는 지도는 평택 공군기지 인근의 소음 피해 지도입니다. 빨간색 안에 사시면 월 6만원 받습니다. 노란색 안에 사시면 월 3만원 받습니다. 이외에 어떤 보상도 없으며 경계선에 걸쳐 있으면 같은 아파트도 이쪽 동은 받는데 저쪽 동은 못 받습니다. 그래서 동산면으로 공군기지가 온다 하더라도 실제 소음 피해 보상을 받는 인구는 극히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이륙 직후 선회하여 서해상으로 출격하는 모든 전투기의 적어도 항로가 대동, 신광, 손불면을 지나게 됩니다. 최대 출력으로 이륙하는 전투기의 폭발음에 사실상 함평군 거의 모든 면이 무정차로 지나치는 KTX 앞에 선 것 같은 90에서 100데시벨 수준의 소음에 적게는 하루 수십 번에서 200, 300번까지 노출됩니다. 이렇듯 소음의 피해는 폭력적인데 그 보상은 너무도 보잘것이 없습니다.
유치의향서 제출을 밀어붙이는 함평군과 공군기지 함평 이전에 찬성하는 분들의 주된 논리 중 하나에서 영광 원전을 계속해서 언급합니다. 유사시 우리도 위험 반경인데 아무런 보상을 못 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영광의 원자력 발전소는 실제 2022년 기준 약 350억 원의 지방세를 영광군에 납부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나 매년 발생하는 원전의 지방세 납부로 인해 영광군의 자체 수입 예산이 늘어나면서 중앙정부로부터 받아야 할 보통 교부세가 감소하고 있으며 영광군청 추산 약 4분의 3 정도의 상쇄 효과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더욱이 영광의 원전으로 지역 내 발생하고 있는 돌이킬 수 없는 피해는 바로 암입니다. 실제 영광원전 인근 지역 주민들의 갑상선암 발병률이 타 지역 대비 3배가 높으며 기타 모든 암의 발병률이 다른 지역보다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돈은 군청이, 암은 군민들이 걸리고 있는 현실입니다.
지금 이걸 부럽다고 하는 거야?
함평군청의 가장 심각한 모순은 공군기지가 다른 지역으로 가도 시끄럽다. 그러니 우리가 가져오자입니다. 송정의 제1 전투비행장과 가까운 지역에서 사는 지금 우리가 송정 전투기의 소음 피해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정도인가요? 동아시아 최대의 공군기지를 가져오면 그때는 일상생활이 어려워집니다. 층간 소음에도 폭력이 난무하는 지금 세상입니다. 이렇듯 함평군청이 유치의 이유로 들고 있는 어느 하나 객관적 자료를 통해 입증된 바 없는 필요에 의해 갖다 붙여진 말들에 지나지 않습니다. 더욱이 지금 행정이 밀고 있는 것은 전투비행단 공군기지입니다. 전 국민이 감당해야 할 전투기의 폭력적 소음은 과소평가하고 납득이 되지 않는 지금의 이유들을 가지고 계속해서 행정이 이 사안을 추진해서는 안 됩니다. 5월 10일 수요일 오전 10시 함평군청 앞 집회에 참석해 주십시오. 함평에 한 줌도 되지 않는 기득권으로 깨어있는 국민 전체를 밟고 지나갈 수 없음을 알려줘야 합니다. 미래의 어느 날 번영할 다같이 평화로운 함평을 지키기 위해 5월 10일 수요일 오전 10시 함평군청 앞으로 발걸음을 옮겨주십시오.